매일 똑같이 사는 사람의 무서움. 매일 똑같이 출근하고 똑같이 공부하고 똑같이 운동하는 사람. 처음엔 별거 없어 보이죠? 근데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. 처음엔 티 안 남. 루틴 지키는 사람은 튀지 않아. 주변에선 그냥 성실하네 하고 말지. 근데 그 사람은 매일 일 퍼센트씩 쌓는 중임. 루틴은 복리다. 하루 일 퍼센트 성장도 일 년이면 삼십칠 배. 아무리 재능 있어도 훈련된 성실을 못 이김. 매일이 쌓이면 남들은 도저히 못 따라와. 진짜 무서운 사람은 지겹도록 반복하는 사람. 번뜩이는 천재보다 매일 연습하고 공부하고 실행하는 사람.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은 루틴 중독자. 그래서 무서운 결말이 온다. 조용하던 사람이 갑자기 치고 올라옴. 모두가 놀라는 타이밍에 그 사람은 준비가 끝나 있음. 얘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. 그게 루틴의 힘. 대단한 건 하루에 일어나지 않아요. 대단한 건 매일 똑같은 하루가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세상은 결국 지겹게 반복한 사람한테 집니다.